준비.
자, 뜀틀의 고수가 될 건지.
고수 선수가 만약에 여기서 성공을 한다면 엄청난 환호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냥 그 높이 고수할지.
출발!
좋았어요.
출발 드림팀 역사상 뜀틀 높이뛰기 최고 기록은 고수가 세운 2m 70.
잠깐만, 잠깐만, 스톱. 잠깐 스톱. 아, 고수 씨.
비상사태 발생. 높이뛰기 최강자 고수의 믿을 수 없는 탈락으로 드림팀 전력에 커다란 구멍이 생긴 가운데
캘리포니아 피트니스 센터의 남자 선수 이제 바랍니다. 네, 구준엽 바랍니다. 자, 구준엽 과연 1등으로 들어올 것인가? 구준엽 1등으로 들어오고 있지만, 네, 바랍니다. 방해를 하고 있어요. 예, 65에 밝히고 있습니다. 자, 출발합니다. 자, 구준엽 1등. 아, 대단합니다. 구준엽, 구준엽 1등. 자, 첫발이 없는 분은 잡아야 됩니다. 야, 오늘 뭐 끝까지 탈락이 됩니다. 드림팀의 고수 탈락, 그리고 캘리포니아 피트니스 센터의 여자 선수 탈락.
아까 출발할 때 저쪽 분이 출발하셨고 옆에 사람이 그분인 줄 알았어요. 아, 예, 이 사람이 세컨 멤버이신가요?
이제 마지막 남은 선수는 드림팀의 고수. 과연 고수는 드림팀의 대만원정 첫 경기를 승리로 이끌 수 있을까?
준비, 출발.
저 눈빛 보십시오. 눈빛이 강렬한 고수. 네. 자.
올스타팀 김인만 선수의 탈락으로 현재 남은 선수는 드림팀 4명, 올스타팀 4명. 이제 마지막 라운드인 제11라운드. 선수 전원이 10개의 허들에 도전한다.
난 너무나도 사랑했던 너야. 날 사랑했니?
자, 이제 10개의 허들입니다. 이제 더 이상 놓을 허들이 없습니다. 이제는, 올스타팀에서 한 번, 드림팀에서 한 번, 올스타팀에서 한 번, 드림팀에서 한 번. 마지막에 남는 선수가 오늘의 승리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드림팀 고수.
그동안에 선수들이 많이 뛰어서 또 모두 어렵습니다.
출발! 출발합니다. 고수. 네, 열심히 달려오겠습니다. 오! 야!
잘하시네요.
잘 넘는데요? 네. 자, 빨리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자, 오, 좀 좋습니다.
오, 성공. 오. 자, 고수. 준비, 출발. 고수, 출발했습니다. 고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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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수.
고수. 자, 기다린 고수.
와.
예.
성공.
대단했어요.
이야, 대단합니다.
아,
2라운드 출발했습니다. 네, 아주 멋있습니다.
네, 여유 있습니다.
영화의 한 장면을 보는 것 같습니다. 네, 성공. 아주 좋은 기록을 세웠죠. 2m 15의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대만에서 2m 15의 기록을 하고 있는 고수. 준비, 출발. 자, 아, 고수씨.
그, 아까 출발할 때, 저쪽 분이 출발하셨을 때 옆에 사람이 그분인 줄 알았어. 아, 예. 이 사람이 시작하면 보이신가요?
고수,
아직까지는 양팀 다 여유가 있어 보여요.
고수. 네, 옆으로 대각으로 오는 고수. 고수.
뒤로 넘을 것 같죠?
준비.
네, 옆으로 넘어요.
네, 옆으로 넘는 거 보니까. 네, 뒤. 네. 아, 저 대단한, 저거 해본 사람 같아요, 그죠?
야.
네.
해본 것 같아요. 저거 원래 뒤로 넘어야 더 높이 뛸 수 있다, 그죠? 네. 어떤 거대한 산이 있는 겁니다. 고수, 고수! 점프!
대박 날아갑니다. 이야, 2m 70 탈락했어요.
고수. 준비. 출발. 준비. 출발. 네, 빨리 들어옵니다. 고수. 여유 있게. 고수 씨가 탈락을 했습니까?
아까 출발할 때 저쪽 분이 출발하셨거든요. 옆에 사람이 그분인 줄 알았어.
고대냐? 드림팀이냐? 준비.
아, 고대 선수 스피드가 좋습니다. 가만히 보세요. 이상인 씨하고 고수하고 같이 지금 고수 탈락했군요. 한지팔을 보고 들어갔어요.
아까 출발할 때 저쪽 분이 출발하셨거든요. 옆에 사람이 그분인 줄 알았어.
이 사람이 시작하면 보이던가요?
저게
참 어려운 것 같아요.
아까 출발할 때 저쪽 분이 출발하셨거든요. 옆에 사람이 그분인 줄 알았어.
이 사람이 시작하면 보이던가요? 고수.
출발.
자, 김혜연 씨하고 한혜진 씨하고 두 분이 상의를 좀 하세요. 어떤 거 할까요?
아무래도 저희가 가수다 보니까 가요가 제일 만만하지 않을까.
가요? 그게 제일 자신 있다?
예.
그래요. 뭐 좋으실 대로. 자, 가요로 선택했습니다. 시간은 1분입니다. 가요 시작!
고수, 뜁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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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뜁니다. 고수! 시작! 성공.
나 말리지 마, 지금.
아, 힘이 아주 좋습니다. 그죠?
마요, 예.
아무도 안 말립니다.
말래.
알겠습니다. 아무도 안 말려, 안 말려, 안 말려. 야. 아이고, 떨어질 때 뭐.
현인 선생님의 대표. 아.
신라의 달밤.
오케이. 그 언젠가 언니 머리 스타일.
단발머리.
오케이.
자, 여기서 만약에 프로레슬러 팀에서 지면은 드림팀의 승리로 끝이 납니다. 자,
한대호 선수가 이제 무릎이 다쳐서 지금.
한대호 선수 대 고수. 준비. 출발!
도서관에서 흘렸던 열정의 땀방울. 노력으로 일구어낸 최고의 결실.